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5월 30일 NBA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워싱턴과 필라델피아의 경기입니다. 워싱턴은 지난 2차전에서 필라델피아의 25점 차 완패를 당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계속해서 점수차가 벌어지는 것을 막지 못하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브래들리 빌이 33득점 4개의 리바운드, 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단 10점을 올리는 데 그친 러셀 웨스트브룩이 얕은 난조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지난 2차전에서 워싱턴의 25점 차 완승을 거뒀습니다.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상대를 압도하고 4쿼터 주축 선수들을 아낀 채 가볍게 승리를 손에 넣었습니다. 벤 시몬스가 22득점, 9개 리바운드, 8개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고 조엘 엠비드도 3점슛 3개 포함 22득점, 7개 리바운드, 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제 몫을 다했습니다. 워싱턴은 시즌 막판 엄청난 위력을 발휘했던 빌과 웨스트브룩의 시너지가 조금은 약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쿼드 특성상 두 선수가 힘을 내지 못하면 시리즈 내내 고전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반면 필라델피아는 시몬스까지 살아나면서 공수 모두 안정적인 경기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원정이라고 해도 필라델피아가 승리를 챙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멤피스와 유타의 경기입니다. 멤피스는 지난 2차전에서 유타에 승리를 내줬습니다. 전체적인 공격 흐름은 나쁘지 않았으나 수비에서 상대의 외곽포를 억제하지 못한 것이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자 모란트가 47득점, 4개의 리바운드, 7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벤치 멤버들의 활약이 다소 부진했던 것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유타는 지난 2차전에서 멤피스의 완승을 거두고 시리즈 균형을 맞췄습니다. 지난 1차전에서 터지지 않았던 외곽포가 불을 뿜으면서 상대 수비를 초토화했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도노반 미첼이 3점슛 5개 포함 25득점을 올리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루디 고베어도 21득점, 13개의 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골밑을 지배했습니다.
우리가 알던 유타가 돌아왔습니다. 미첼이 들어오면서 팀 공격력이 확실히 좋아졌고 조 잉글스가 벤치로 내려가면서 조던 클락슨과 함께 벤치 생산력을 책임질 수도 있는 환경도 나왔습니다. 멤피스는 모란트가 최근 들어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는 있지만 페인트존 공략이라는 팀 컬러 때문에 상대 외곽포를 억제하지 못하면 계속해서 고전할 확률이 높습니다. 3차전도 유타의 승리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NBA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